따뜻함이 다른 전기요 2026 최신 전기요 비교로 당신의 선택을 돕습니다. Hello 여러분. 여기 공간을 순식간에 따뜻하게 만드는 꿀템이 있어요. 전기요 쓰다 보면 빠르게 안 따뜻해지거나 세탁하기 힘든 거 짜증나잖아요. 한일의료기 전기요 HLY-801SJ 고급형은 그런 걱정 끝. 이중열선 발열체 덕에 빠르게 훈훈해지고 물세척도 가능해서 항상 깨끗하게 쓸 수 있답니다. 온도 조절기도 분리돼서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그레이 디자인에 딱 좋은 사이즈라 침실 어디든 찰떡같이 어울려요. 사용자들도 금방 따뜻해져서 좋다고 칭찬하고 물세척 기능이 정말 편리하다고 난리예요. 한일의료기 전기요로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여러분, 전자파 걱정 이제 끝. 캠핑에 딱인 친구 소개할게요. 전자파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온하고 싶다면 한일의료기 전자파 안심 전기요가 답이죠. 전자파 차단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washable이라서 사용 후 쉽게 세탁 가능해 위생 걱정 없어요. 1인용, 2인용 선택 가능하니까 캠핑에서도 집에서도 완전 좋아요. 가격 대비 성능 완전 대박이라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 사용자들이 빠른 온열과 세탁 편리함 때문에 완전 만족 중이래요. 한일의료기 전기요로 안심하고 따뜻한 캠핑 즐겨봐요. Hello, 여러분. 겨울 체온 조절의 끝판왕을 소개할게요. 바로 한일의료기 전기요. 추운 겨울에 몸이 차가워지거나 전자파 걱정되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 원적외선 프리미엄 탄소열선 덕분에 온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유해파 차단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심플한 다이얼로 온도 조절도 너무 쉬워서 너무 좋아요. 부드러운 재질과 쿠션감까지 완벽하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겨울 필수템으로 인기 폭발 중이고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전기세 부담 적어서 완전 만족스러워요. 게다가 취침 모드 기능은 정말 편리하다고 난리랍니다. 추위와 전자파 걱정 없이 한일의료기 전기요랑 따뜻한 겨울 시작해봐요.